이은실님, 해띠 조카가요, 며칠 유치원을 못 가다가 드디어 내일 오랜만에 유치원에 가는데요. 글쎄 유치원 갈 생각하니 설렌데요. 설레는 월요일이라니 나도 7살 되고 싶다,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저도 어렸을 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. 학교 가서 친구들이랑 막 수다 떨고 도시락 먹고 막 축구하고 놀 생각에 참 설레했었던 기억이 나는데, 네, 아직 나이는 정신은 그때랑 비슷한 것 같은데 몸만 늙었네요. 모두가 그러실 것 같습니다. 네, 정신도 몸도 어리고 건강하게 행복하자고요. 자, 저희는 가광주민센터 여기까지 하고요. 2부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